게임 전쟁기계입니다. 아야야야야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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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어머! 어우, 왜 이렇게 안 맞아요? Oh my God, baby. 잘 가라, 나의 아기 호랑이. 어, 나 아쿠아. 나는 아쿠다. 나는 헤드? 잠깐. 님들아, 님들아. 나도. 어, 낮은 생명력. Oh my God, 여기서 왜 이렇게 비치냐. 이거 7천만 있으면 뽑기 할 수 있거든요. 가보자고. 가보자고. 빨리 가자. 오, 많이 모았네. 그래도 우리는 할 거예요. 죽기 전에. 뭐 사라졌네. 아.
우리는 죽을 거예요. 왜? 갈 거예요. 꼭 뽑으러 가야죠. 아니. 아, 7,500이었어? 아. 그러면 잠시만요, 여러분. 됐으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비. 아, 카본. 카본! 안 되고요. 포장해서. 아, 쟤 좀. 야미. 빨리 능력 쓰러 가봅시다. 능력을 쓰러 가볼게요. 근데 능력은 똑같네, 계속. 똑같고. 뭐, 그냥 색깔만 다른 거지. 아무 안 부서지죠, 카타이. 공격해보러 가봅시다. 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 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 야, 손목록. 아, 아파요. 아파요! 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 여기서 같이 폭사하자. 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 바이.